애드립. 오랜만에 페이스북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제가 올렸던 사진을 보다가 옛날 사진을 여러 장 발견했어요. 중고등학교 친구들과 찍은 사진들, 벚꽃 아래서 교복을 입고 웃고 있는 모습과 방학 때 함께 여행을 갔던 사진들을 봤습니다. 그러니 진짜 문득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알바하느라 학교 다니느라 얼굴도 잘 못 보고 연락도 많이 못했던 친구들인데요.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보니 그립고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각자 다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느라 잠깐 밥 먹을 시간조차 내기 쉽지 않죠. 학교에 다닐 때는 아침에 일어나 등교만 해도 모두 볼 수 있는 얼굴들이었는데 말입니다. 오늘따라 친구들이 더 생각나고 보고 싶네요. 사실 저는 방학 때 페이스북을 지웠었거든요. 방학에 토익 학원도 다니고 알바도 하느라 아주 바쁘게 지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여행은 꿈도 못 꿨었죠. 그런데 이월쯤 되니 정말 에스엔에스에 여행 사진이 하루도 빠짐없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일본에, 저 친구는 유럽에. 아주 에스엔에스만 봐도 세계 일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친구들이 여행을 가기 위해 훨씬 전부터 계획하고 알바를 하며 돈을 모아온 것도 알고 있었지만 막상 나는 지금 집에 있고 저 친구는 외국에 있는 걸 보니 너무 부럽더라고요. 나는 여행 하나 못 가나 하며 괜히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그렇게 작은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슬퍼지기만 하길래 과감히 에스엔에스를 모두 지웠습니다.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좀 심심하고 핸드폰을 들어도 할 게 없어 괜히 껐다 켰다 했는데요. 며칠 지나고 나니 익숙해지더라고요. 에스엔에스를 지우니 더 이상 우울하지도 않고 내 할 일을 열심히 하며 방학을 보냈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개강도 하고 통학하는 길에 너무 심심해서 다시 페이스북을 깔았습니다. 사실 에스엔에스가 나쁜 것만은 아니잖아요. 여러 소식도 올라오고 학교를 다니면서 필요한 정보들도 페북에 뜨고 그래서 또다시 잘 에스엔에스를 활용하고 있었는데요. 와, 이번에는 친구들의 프로필 학력란이 하나씩 바뀌어 있더라고요. 반수 재수를 선곡한 거죠. 사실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자신의 학교에 엄청나게 만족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무리 좋은 학교를 갔더라도 그보다 높은 학교가 있기 마련이기에 대개는 조금씩은 아쉬운 마음이 있죠. 그래도 저는 단국대학교에 애정을 가지고 잘 다니고 있는 편이었는데요. 친구들이 입시제도전에 성공해 새로운 학교에 입학한 걸 보니 또 괜히 부럽고 나는 일 년 동안 뭘 했나 싶더라고요. 정말 느끼지 않아도 될 감정이죠. 아이고, 역시 난 에스엔에스를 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서도 이번에 페이스북을 지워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만의 음식 취향이 있나요? 음, 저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비빔면을 먹을 때는 삶은 달걀과 삼겹살을 먹을 땐 꼭 된장찌개 필수! 바나나를 먹을 땐 초콜릿을 녹여서 찍어 먹기. 이렇게 있네요. 막 엄청나게 특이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만의 취향이랍니다. 특히 고기를 먹을 때는 찌개와 밥이 있어야 뭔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밖에서 친구들과 밥을 먹거나 동아리 회식을 가면 내 맘대로 사이드 메뉴를 시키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정말 삼겹살엔 된장찌개가 필수라고요. 그럴 땐 저처럼 찌개를 좋아하는 친구와 눈빛 교환을 한 뒤 슬며시 된장찌개를 시켜도 되냐고 물어보곤 한답니다. 그리고 초코바나나는 조금 특이하죠? 그냥 바나나만 먹어도 맛있지만 초콜릿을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아, 그리고 이때 바나나는 냉동실에 잠깐 넣어놔서 차갑고 딱딱하게 해놓으면 더욱 맛있답니다. 그리고 초콜릿을 중탕에 녹인 다음 바나나를 찍어 먹으면 그렇게 달달하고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 얘기를 하니 또 먹고 싶네요. 오늘 집 가는 길에 바나나와 초콜릿을 사가야겠습니다.
방송을 하면서 문득 생각해보니 오늘이 벌써 삼월 이십팔일이네요. 어느새 삼월도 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진부한 말이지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새해를 맞은 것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말이죠. 사실 전 아직도 날짜를 쓸 때 이천십칠 년이라고 실수한다고요. 근데 또 사월을 맞이한다니 이제 벚꽃도 정말 많이 피고 날씨도 더욱 따뜻해지고 반갑지 않은 중간고사 기간도 찾아오겠죠? 남은 삼월을 잘 보내주고 새로운 사월을 맞이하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제작 김수린, 기술 금강현, 진행의 박세리였습니다.